오늘부로 버팔로 아웃도어의 지지를 철회한다. 오늘부터 지지관계에서 벗어나 버팔로 아웃도어와 나는 한 몸으로 일체가 된다. 버팔로 아웃도어에 대한 공격은 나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한다. 안녕.
안녕하세요.
네. 짜잔. 경품으로 받은 이 버팔로 아웃도어의 가방을 개봉하겠습니다.
와. <laughs>
와. db 프로미 농구 보러 갔었는데 거기에 관객 이벤트 당첨돼가지고 경품 받은 거예요.
오.
이것 봐요. 태그도 안 뜯었잖아요. 태그도 뜯어야겠네. 이거 원래 얼마짜리야? 정가 16만 7천원. 아주 비싼 건 아니네요. <laughs> 그렇지만은 경품으로 받았다는데 의의를 두고 이 경품을 주신 것에 대한 감사함을 표시하기 위해서 네, 이 넥 워머 구매를 했고요. 시간이 되는 대로 버팔로 아웃도어를 하나하나씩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알고 보니까 이미 저는 양말, 이 BFL 양말을 많이 사가지고 계속 신고 다녔습니다. 자, 이제 갑시다.
교수님 그 신발끈 풀리신 것 같은데.
진짜 풀렸네요.
버팔로였으면 안 풀렸을 텐데.
다음부터 버팔로 아웃도어 등산화를 구매해야 되겠네요. 야, 이 정도면은 이제 PPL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?
네.
이 정도였으면은.
맞습니다, 맞습니다.
갑시다. 이거 가방도 잘 얘기해주고.
네.
끝.